자, 안녕하세요. 우리 은평교회 사랑하는 어린이들 한 주간 잘 지냈습니까? 이제 삼월 팔일부터 우리가 한 두세 주 정도 영상 예배로 어, 여러분 예배를 드리려고 합니다. 그래서 어, 여러분이 이제 가정에 어, 부모님과 함께 이 영상을 보시면서 어, 예배를 어, 드리면 좋겠습니다. 하나님은 교회에서도 계시지만 여러분 가정에도 하나님이 함께 계셔요. 그래서 교회에서 예배 드리는 그 경건한 어, 마음 가지고 그 집에서도 동일하게 우리 하나님 딱 바라보시면서 예배 드리면 하나님의 큰 은혜가 예배 드리는 우리 교회 학교 어린이들 여러분에게 풍성하게 임하게 될 거예요. 자, 이 시간 예배 드릴 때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우리 어린이들에게 넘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
안녕하세요, 우리 친구들. 은평성결교회 윤형권 목사님이에요. 영상예배에 익숙하지 않은 여러분들을 위해서 목사님이 영상예배예절 다섯 가지를 설명드리도록 할게요. 먼저 첫 번째, 유튜브에 은평성결교회 교육부를 검색해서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. 그리고 매 주일 열 시마다 업로드되는 예배 영상을 기도하며 기대하는 마음으로 기다려주세요. 두 번째, 예배에 참여할 때는 깔끔하고 단정한 복장으로 임하도록 합시다. 세 번째는요, 예배 드리는데 성경책이 없으면 안 되겠죠? 성경책은 미리 준비해서 우리 예배에 참여하도록 합시다. 네 번째, 경건한 마음으로 모든 예배 순서 순간마다 적극적으로 임하도록 하는 거예요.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, 헌금 저금통을 미리 준비해서 헌금송 시간에 저금통에 헌금을 쏙 넣도록 해요. 그리고 여러분이 예배드리고 있는 모습을 찰칵 찰칵 사진 찍어서 담당 전도사님이나 목사님들에게 보내주시면 다음 주에 추첨을 통해 여러분에게 선물을 드리도록 할 것입니다. 아시겠죠, 우리 친구들? 예배 영상을 통해 은혜 많이 받으세요. 안녕!
사랑하는 은평교회 친구들, 내일 열 시에 유튜브에서 예배해요.